휴업급여를 신청하지 않고 놔두면 휴업급여도 소멸하나요? 이런 질문 올라왔는데요. 어떤 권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 오랫동안 권리를 행사하지 않으면 권리관계가 확정되지 않아서 법적인 안정성을 해치게 됩니다. 그래서 법에서는 권리자가 일정 기간 동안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지 않는 경우에 그 권리를 상실하게 하는 제도를 두고 있는데요. 이거를 이제 보통 소멸시효 제도라고 합니다. 산재보험법에 따른 보험급여를 받을 권리도 일정 기간 행사하지 않으면 역시 시효로 소멸하게 되고요. 따라서 이런 시효기간이 지나게 되면 더 이상 산재보험급여를 청구할 수 없게 됩니다. 휴업급여의 경우에는 업무상 재해로 인해서 요양하느라고 휴업한 날의 다음 날부터 3년간 행사하지 않게 되면 시효로 역시 소멸을 하게 됩니다. 휴업급여를 비롯한 근로복지공단에 대한 이런 보험급여를 받을 권리는 보통 3년의 소멸시효 기간이 적용됩니다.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산재보험급여 중에서도 장애급여, 유족급여, 장례비, 진폐보상연금 및 진폐유족연금을 받을 권리는 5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시효의 완성으로 소멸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일반적인 보통의 산재보험급여의 소멸시효 기간은 3년, 그리고 말씀드렸던 유족급여, 장례비, 진폐보상연금 및 진폐유족연금을 받을 권리는 다른 보험급여랑 달리 5년의 소멸시효 기간이 적용된다. 이렇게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질문에 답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